예, 안녕하십니까, 영타입니다. 작년 6월 중순에 예매한 넨드로이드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예, 뭐 잠깐 크레토스로 좀 이렇게 새길로 샜었는데 다시 오버워치로 돌아왔네요. 그냥 딱 보면 아시겠죠? 오버워치 캐릭터 중 하나 솜브라입니다. 사실 제가 솜브라 추가된 이후에 오버워치를 잘 안 해서 잘 모르거든요. 뭐 그냥 해킹하는 캐릭터라는 건 알고 있는데 뭐 네, 요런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해킹하는 걸 주 무기로 싸우는 캐릭터죠. 네, 그럼 대충 얼추 보겠습니다. 일단 솜브라, 네, Classic Skin Edition 써 있고요. 넨도로이드 944번이네요. 예, 옆면 보면은 이 기본 포즈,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이 해킹, 여기선 지금 트레이서가 <laughs> 당하고 있는데, 뭐 이거 그냥 걷는 포즈, 그리고 요게 그 워프하는 거던가? 아마 그거죠. 워프. 그리고 여기 보면은 뒷면 이런 거 해킹할 때 쓰는 이게 파츠가 들어있고요. 화면인데 디스플레이 이렇게 띄우는 건가 보다. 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스 오픈했고요. 보면은 이제 두 칸으로 되어 있네요. 두 칸 나눠져 있고, 첫 번째 위에 맨 위에는 예, 솜브라 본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해킹할 때 쓰는, 해킹 당할 때 해골, 기본 무기죠. 모르겠다. 약간 <laughs> 네트워크 표시? 뭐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잘 모르겠고요. 요 손이 그거네. 이게 그 사람 뿅 해가지고 이제 공격할 때 쓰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칸 보면은 얼굴, 화난 얼굴 <laughs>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뭐 판넬 끼워 놓는 것 같은데, 이거는 따로 공격할 때 쓰는 손인가 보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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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거는 추가로 목 파츠 들어가 있죠. 그리고 트레이서처럼 요 뒤를 보면 요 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그 사람들을 모니터링 하는 건가 보다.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 궁극기 쓸 때 그건가? 공중으로 딱 쳐오르면서 이 그 주변에 이펙트 나는 그건 것 같아요. 뭐 솜브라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laughs> 네, 그러면은 뭐 한번 대충이라도 훑고 지나가야죠. 매뉴얼 봅시다. 본체 들어있고, 해골, 순간이동기, 해킹, 뭐 등등등, 무기, 패널. 이거를 여기다 끼래요. 그리고 뭐 바닥, 고정대, 손, 이건 뭐야? Q? Q는 뭐지? 이게 뭐 희한한 게 이렇게 많어? 머리카락이 두 개로 나눠져 있나봐요. 이거 해킹 당할 때 쓰는 해골을 다른 넨도로이드 목에 껴야 되나 보다. 트레이서 희생양이 됐구나. 불쌍해라. 솜브라 이 모니터링 하는 거는 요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매뉴얼을 읽어봐야 돼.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본체를 꺼내보겠습니다. 이거 되게 위험하다. 이거 와, 이거 잘못하면 부러지겠는데? 어휴, 이거 이 손 요거 진짜 위험합니다. 플라스틱 얇은 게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자칫하면 바로 뽀각. 저것 때문에 하나를 더 살 수는 없지. 짜잔, 솜브라. 역시 넨도로이드답게 색깔을 엄청 잘 뽑았고요. 와, 머리 봐. 뒤통수. 색깔도 잘 뽑았고 디테일 쩐다. 와, 역시 팔 움직이죠. 머리가 이렇게 빠져. 오, 짠, 솜브라. 오, 표정. <laughs> 되게 그 위도우메이커랑은 다르게 또 다른 도도함이랄까? 근데 머리 예술이다. 어떻게 이렇게 표현하냐? 네, 역시 발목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딱 무릎까지만 움직이고요. 나머지는 잘 허벅지라던가 어깨, 팔꿈치 다 잘 움직이고 당연히 이쪽 돌아가고요. 손목도 당연히 돌아가고 목 잘 가동되고요. 네, 본체였습니다. 네, 솜브라 주무기 머신건인가? 하여튼 그렇죠. 전자회로 같은 느낌? 뭔지 모르겠습니다. 잘. 네, 요게 그 얼굴. <laughs> 보통 앞에 목에다 끼워야겠지만 보통 요렇게 해가지고 해서 해골 얼굴에다가 이렇게 표시할 때 쓰는 거. 트레이서에게 접착폭탄이 있다면 솜브라에겐 이게 있죠. 이동장치입니다. 잠깐 보여드린 손바닥 삐리삐리삐리 할 때 쓰는 거. 어휴, 진짜 너무 위험해. 엄청 잘 부러질 것 같아. 그리고 두 번째, 네, 이게 그 패널 끼울 때 쓰는 거죠. 뭐 이런 패널 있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껴서 솜브라는 배경도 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꾸밀 때 사용합니다. 일단 얼굴, 화난 얼굴이죠. 이쪽이 자신만만해 하고 있는 얼굴이라면 이쪽은 응 하고 있는 화난 얼굴입니다. 발판, 그리고 요거는 캐릭터 고정대, 그리고 요거는 약간 서브 고정대죠. 그리고 여기 테이프로 살짝 이렇게 붙어져 있긴 한데 어쨌든 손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투명한 재질로 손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얼굴 그 디바 풍선껌 파츠처럼 이 그 목에다 끼는 거, 목에다 이렇게 껴가지고 앞에 해골 할 때 쓰는 그 파츠입니다. 솜브라 팔을 교체하는데 얘는 조금 다른 애들이랑 달라요. 보통 이쪽 부분에서 이게 통째로 빠지는데 여기 꺾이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빠지고요. 이렇게 껴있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고, 다시 이거 끼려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이쪽 홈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끼워집니다. 그래서 투명팔과 총 기본 무장을 <laughs> 벌써부터 각 나오는데? 응? 호, 개간지 장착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도우미 트레이서입니다. 이번에 트레이서는 희생양 역할을 맡게 될 거니까 짠, 요렇게 놔야지. 여기다가 이제 그걸 낄 거예요. 해골. 이렇게 껴집니다. 이걸 트레이서 목 부분에다 끼면 돼요. 미안하다. 목 좀 빼자. 여기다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네. <laughs> 좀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정면에서 보면 요런 느낌? 짠 해서 으앗 하고 놀라는 포즈를 취해줘야지. 으앗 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제일 최근에 발매된 오버워치 넨드로이드인 솜브라. 오, 진짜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정말 잘 만들어. 아, 넨드로이드 괜히 사람이 홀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디테일하고 참 멋있다. 머리가 너무 멋있어. 머리 헤어스타일이. 자, 그러면 솜브라 오픈박스 영상 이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탄이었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희생양이 된 트레이서에게 갈기면서 두두두두두두두두 뿜 뿜뿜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